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미샤랑 왓슨스 갔다 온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각각 화장품 가게에서 하나씩 구매를 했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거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미샤 시그너처 에센스 쿠션 21호고요. 이게 물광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본품이랑 리필이랑 퍼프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요. 우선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친구가 생일 선물을 미리 사줘가지고 오늘 이렇게 받았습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받았고, 케이스에 비해서 통이 너무 안 예쁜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막 전단지 <laughs> 나눠줄 것 같은 그렇게 생겼습니다. 전단지 나눠주는 그런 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처럼 생겼고, 우선 이렇게 퍼프 하나 있고요. 이게 교체용 쿠션 하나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자자잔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쿠션이 있겠죠? 여기도 이렇게 쿠션이 있고요. 안에는 아직 뜯지 않은 새 거여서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나중에 사용할 때 다시 뜯어볼 것 같아요. 사용할 때 뜯어볼 것 같고 이렇게 있습니다. 나중에 사용하고 괜찮아지면, 마음에 들면 그때 한 1, 2주 써보고 후기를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있었고요. 왓슨스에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스폰지를 샀어요. 요즘 제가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액체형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이런 퍼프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퍼프 하나 구매했습니다. 되게 생각보다 용량도 많이 들어있고 4,000원 얼마 주고 샀던 걸로 기억해요. 되게 되게 많아가지고 잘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화장품 구매 후기였습니다. 또 안녕!